안녕하세요. 오늘 랜선 입지 탐방 장소는 판교와 강남을 잇는 관문이자 사계절 놀거리 가득한 문화도시 경기 광주 곤지암입니다. 여러분은 곤지암 하면 뭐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레저 스포츠? 힐링? 이제는 미래 가치도 더하셔야겠습니다. 곤지암은 현재 미래 가치 가득 품은 개발이 한창인데요. 잠깐 스포해드리자면 지티엑스디, 곤지암역 신주거타운 뭐 요 정도? 곤지암역 신주거타운의 첫 번째 분양단지가 바로 힐스테이트 광주 곤지암역인데요. 첫 번째라는 자부심을 안겨드릴 이곳의 입지 궁금하시죠? 바로 보여드릴게요. 출발! 저는 지금 힐스테이트 광주 곤지암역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읍 신대리 이십오 번지 일 원 신대 일 지구에 자리하는 힐스테이트 광주 곤지암역은 열 개 동 총 육백삼십오 세대로 완벽한 배산임수 지형 위에 우뚝 설 예정인데요. 무엇보다 곤지암역을 도보로 이용 가능한 입지이기 때문에 미래 가치와 함께 남다른 편리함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사업지와 곤지암역의 거리가 약 칠백 미터에 불과한데요. 둘 사이에는 곤지암 역세권 일, 이 단계 도시개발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개발이 완료되면 약 삼천육백여 세대 주거단지는 물론 역 인근 상업시설도 형성돼 편리한 생활의 조건을 모두 갖추게 됩니다. 역과 얼마나 가까운지 직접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스탑워치 준비 완료! 한번 가볼게요. 지금 육 분 삼십 초인데 벌써 곤지암역이 아주 근처에 있어요. 네, 여러분 지금 곤지암역에 도착했는데요. 정확히 구 분 오십일 초 걸렸습니다. 도보로 약 십 분 만에 곤지암역에 도착이 가능하네요. 여가를 즐기러 곤지암에 오시는 분들을 가장 먼저 반겨주는 곳이죠. 곤지암역. 현재 다섯 정거장 만에 석남역을 통해 지티엑스 에이 노선으로 환승할 수 있고 지티엑스 디 노선이 계획돼 개통 후엔 삼성, 강남, 인천공항역까지 한 번에 이어져 더 편리해질 예정인데요.
아시죠? 지티엑스가 개통되면 주변 집값이 들썩인다는 거요. 이렇게 미래 가치가 확실한 역이 사업지에서 도보로 약 십 분 정도 걸렸잖아요. 야, 너무 좋네요. 참고로 광주의 또 다른 계획도시 태전지구에서는 가장 가까운 역이 버스로 이십여 분 걸리는데요. 이 점을 고려한다면 힐스테이트 광주 곤지암역은 모두가 부러워할 교통 여건을 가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판교와 강남으로 출근하시는 분들 집중해주세요. 곤지암역을 이용하면 곤지암역에서 판교역까지는 이십 분대, 곤지암역에서 강남역까지는 사십 분대로 여유 있는 출근길을 선사하는데요. 날마다 힐링할 수 있는 풍경 속에 살면서 출퇴근은 빠르고 가까운 매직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자차로도 편리한데요. 광교로와 경충대로를 이용해 이천을, 도청로를 이용해 용인을 손쉽게 이동할 수 있고요. 성남으로 이어주는 성남 이천로, 곤지암 아이씨를 통한 제이 중부고속도로 진입과 동곤지암 아이씨를 통한 광주 원주 고속도로 진입이 수월해 수도권과 강원권까지 빠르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교통만큼이나 중요한 학군 체크하러 가볼까요? 한번 조성된 면학 분위기는 쉽게 바뀌지 않기 때문에 현재 형성되어 있는 학군을 체크하시는 게 중요한데요. 제 뒤로 초등학교가 보이죠. 힐스테이트 광주 곤지암역은 도보권에 곤지암 초등학교, 반경 일 킬로미터 내에 곤지암 중학교, 고등학교가 모두 자리합니다. 인근에 곤지암 도서관도 있는데요. 덕분에 아이들이 정돈된 교육 문화를 경험할 수 있겠습니다. 아이들의 교육에 자연이 빠질 수 없죠. 따라오세요. 열심히 공부한 우리 아이, 뛰어놀 시간도 분명히 필요합니다. 곤지암에서 만날 수 있는 녹지 네트워크는 학업 스트레스에 지친 아이와 일에 친 부모님에게 야무진 힐링타임을 선사하는데요. 제가 있는 곤지암 도자공원은 물론 곤지암 근린공원, 곤지암천, 비양산으로 연결되는 시원한 녹지 네트워크가 여러분과 가족들에게 휴식처가 되어드립니다. 곤지암은 놀거리도 풍부해서 이미 그 명성이 자자하죠. 사계절 아름다운 화담숲과 곤지암 리조트, 경기도자박물관, 다양한 스포츠 시설과 글램핑장을 갖춘 팀업 캠퍼스까지 여가 시간도 알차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남들은 시간을 내서 곤지암으로 여행 오는데 입주민 여러분들은 가까이서 즐길 수 있다는 거 정말 큰 메리트네요. 그렇죠?
저는 힐스테이트 광주 곤지암역 견본주택 앞입니다. 단지 내부도 입지에 걸맞게 프리미엄급으로 준비해뒀는데요. 확인하러 들어가 보시죠. 와, 육백삼십오 세대의 규모감이 느껴지는 힐스테이트 광주 곤지암역 모형도를 함께 보고 계십니다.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최고 이십이 층, 공동주택 열 개 동의 육백삼십오 세대. 주차 대수는 무려 세대당 일 점 오 대로 총 구백오십삼 대의 공간이 준비됩니다. 전 세대를 남향 위주로 배치했고요. 선호도가 높은 팔십사 타입이 육백이십칠 세대, 그리고 최상층 팔 세대는 백삼십구 타입의 펜트하우스로 프라이빗하게 계획되는데요. 특히나 저층 세대 거실 창호의 경우 스마트 윈도우가 무상 제공돼 개인 프라이버시 및 자외선 차단 기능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 각동 지하 일 층에는 세대 창고가 설치돼 무거운 짐을 편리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단지 안에서도 자연의 쾌적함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단지 외곽에는 주민 커뮤니티와 반려동물 교감이 모두 가능한 펫그라운드가 조성되고요. 테마숲, 유아 놀이터, 휴게정원, 어린이 놀이터 및 주민 운동시설이 마련돼 힐링과 휴식, 그리고 놀이, 건강 요소가 결합된 특화 공간이 꾸며집니다. 또 힐스테이트 광주 곤지암역에서는 건강, 교육, 문화와 키즈 테마에 맞춘 고품격 커뮤니티를 만날 수 있는데요. 샤워실을 갖춘 피트니스 클럽, 골프 연습장과 스크린 골프 연습장, 단지 내 카페 힐스라운지, 놀이공간인 에이치아이숲, 학습을 위한 작은 도서관과 독서실, 그리고 공유 오피스와 게스트하우스까지 품격 있는 커뮤니티를 만날 수 있습니다. 어떠셨나요? 판교 강남을 잇는 곤지암역 미래 주거단지의 시작! 힐스테이트 광주 곤지암역! 시간이 지날수록 높아지는 가치와 품격을 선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